네. 이제 26 살이신데 3억을 사기를 당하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때 인제 학창 시절에 같이 알고 지냈던 동창한테 사기를 당했어요. 그 친구가 인제 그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
네. 네.
이제 외제차 아니 고급 시계 그리고 비행기를 타는 모습들을 주로 많이 이제 허세 글을 많이 올렸어요. 남자들이라면 좋은 차 타고 싶은 그 로망이 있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친구야, 너 무슨 일을 하고 지내니?" 그런 식으로 제가 연락을 했어요. 카지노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
네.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면서 투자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얼마를 투자를 하신 거예요?
처음부터 인제 제가 그 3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하진 않았고요.
네.
처음에 4천만 원을 먼저 투자를 했어요.
4천만 원. 네.
예. 그랬더니 친구가 매달 네가 나한테 돈을 보내준 날을 기점으로 10%의 이자를 주겠다.
네.
그래서 4천만 원에 대한 이자 400만 원을 한 달, 두 달을 받았죠.
네.
근데 일반 사람이 인제 400만 원 벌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제 나이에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한 달, 두 달 받다 보니까 저 역시도 더 돈 욕심이 나게 됐고 그러면서 제가 대출을 받았어요.
네.
신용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3천만 원을 더 했죠, 두 달 뒤에.
네.
그래서 인제 6천만 원이 이제 6천만 원이 됐는데
아, 3천을 대출해서 3천 다 투자를 한 게 아니고?
예예.
네.
2천만 넣었고 1천만 원은 제가 갖고 있었어요.
네.
예, 저는 이제 그 1천만 원으로 뭐를 했냐. 인제 월에 수입도 괜찮으니까 외제차를 사야겠다 해 가지고 인제 그때 E클래스 쿠페를 계약을 했었죠.
아. 대 네. 대출을 받아서 차를 사셨어요?
예, 1천만 원 그때 인제 리스로 1천만 원 이제 보증 걸고 135만 200 원씩 상환을 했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인제 저 역시도 그러면서 인제 600만 원씩 이제 이자가 들어오니까
네.
전 지금까지 그렇게 돈을 벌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500만 원 이상의 돈을 월에.
네.
그러니까 씀씀이가 커지더라고요, 많이.
네.
그러면서 인제 주점, 흔히 말하는 이제 음악홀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가라오케.
네.
그런 데를 인제 많이 다녔죠, 친구들을 데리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너 도대체 무슨 사업을 하냐.
네.
외제차에다가 돈도 이렇게 쓰고 다니는데 넌 돈이 도대체 어디서 나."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얘기를 해 줬죠. "친구가 이런저런 사업을 하는데 여기다 투자를 하면은 10%의 이자를 받을 수 있어."
음.
제가 인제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러면서 그 3억이 전부 다 제 돈이 아니에요.
네.
너도 나도 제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저한테. 돈 좀 굴려주라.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1억을 투자를 받아요. 그래서 총 투자금이 1억 6천이 됐어요.
네. 네.
첫 달에도 1억 6천까지 투자를 했을 때도 첫 달 이자가 잘 나왔어요.
그럼 1,600만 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 저한테 투자한 사람들한테 이자 주고 이자 받은 대로 곧이곧대로 내줬는데 그 친구들은 저한테 이제 고마운 거죠. 그래서 술도 많이 얻어먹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거기서 대출을 더 받으면 어떨까 해가지고 대출을 더 받아요.
아, 점점 이렇게 욕심이 더 커지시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음.
끝이 없어요. 사람이 <laughs> 욕심은 끝이 없어서 이제 대출을 알아보니까 3천만 원을 더 받을 수 있더라고요, 제가.
네.
그래서 3천만 원을 더 받아서 더 투자를 해요. 거기서 모자라서 아버지하고 친형한테까지 빌려서 그 친구한테 전액을 넣죠.
아버지랑 친형한테는 얼마 빌리셨어요?
정확히는 지금 아버지랑 친형한테는 3천만 원, 3천만 원 해가지고 6천만 원.
그렇게 하면 그러면 2억 5천이네요.
예, 예, 2억 5천이고 이자들까지 하면 3억이 훌쩍 넘는 돈이죠.
네.
투자를 한 지 9개월 만에 사기를 당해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뭐 대출받은 이자도 마찬가지고 친구들한테 줘야 되는 그것도 이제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친구들한테.
네. 네.
졸지에 이제 사기꾼이 된 건데 갖고 이제 고소도 많이 당했어요, 그 친구들한테. 그래서 이제 제가 돈을 벌려고 그 토토 총판 있잖아요.
네.
그 배너 광고를 보고 토토 총판을 시작을 해요.
어, 그것도 불법 아닌가요?
그렇죠.
계속 악수만 계속 두시네요.
왜냐하면 이게 예, 정말 계속 악순환이었어요.
<laughs>
그 이후로.
네.
왜냐하면 이게 합법적으로는 절대 갚을 수가 없는 금액이기 때문에 거의 10년가량을 일해야 갚는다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짧은 기간에 돈을 갚자 생각해서 총판을 잠깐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게 그 2억 7천만 원이 처음에는 내가 투자한 돈이 됐는데 이제는 내가 갚아야 할 돈이 되어 버린 거죠.
예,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거의 대부분의 돈이 저의 채무가 돼버린 거죠, 그게. 그래서 졸지에 빚쟁이 같아요, 제가.
네.
그래서 이제 총판을 하는데 3개월 동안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회원을 모집을 해야 되는데 모집이 안 되더라고요.
네.
너무 많더라고요, 그걸 하는 사람들이.
네.
그래서 이제 3개월 동안 시간 버리고 그 다음에 했던 게 마스크 매점 매석을 했어요. 뭐 그, 예, 예.
마스크요? 이번에 코로나 그 마스크요?
네, 그 마스크 KF94 있잖아요.
아니, 왜 이렇게 나쁜 일만 찾아서. <laughs>
<laughs> 합법적인 거는 이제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아예.
네.
그래서 마스크 매점 매석을 이제 제 돈 주고 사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돈이 없는 사람이니까 그 밴드를 개설을 해요, 제가.
네.
네이버 밴드를.
네.
그래서 이제 KF94 실거래 중개소라고 지금도 검색을 해보시면 나올 거예요. 그 밴드가. 거기서 이제 중개를 하는 거죠. 판매자들은 판매 글 올려주고 구매자들 모집해서 거기에 대한 수수료를 받는 일을 하는데
네.
돈은 못 벌었어요. <laughs> 조사만 받았어요. 조사만. 이제 예, 판매자가 이제 저한테 저 2만 장 있는 사람이고 이렇게 물건인데 이것 좀 팔아주세요, 밴드장님 해가지고 문의가 오잖아요.
조사만, 경찰 조사만 받았다고요? 네.
그러면 그 문의를 받고 글을 게시를 해서 구매자들을 모집을 해요.
네.
근데 거기 경찰이 있었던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 조사도 받았죠. 그리고 나서 솔직하게 다 말을 합니다. 지인들한테.
네.
이자가 이래저래 해서 몇 개월 동안 못 나온 거고 나 사기 당했다. 너무 힘들다. 근데 이제 그때부터 이 사람들이 저의 적이 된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이 사기라는 게 좀 이렇게 욕심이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는 당한다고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저는 지금 얘기를 들으면서.
네네, 맞아요.
그냥 일을 해서 받는 것보다는 그냥 쉽게 돈이 들어오니까 그런 투자를 했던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오히려 제가 그 당시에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친형이랑 유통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본업보다는 본업은 뒷전이 되고, 이제 그쪽에만 치우치게 되더라고요.
네. 아,
욕심 때문에. 저 역시도 불법적인 일을 그 이후로 계속 해왔지만, 결국에 다 그게 욕심 때문에 큰 돈을 벌고 싶고, 외제차 타고 싶고, 뭐, 고급 시계 사고 싶고, 그런 것 때문에 불법적인 일들을 하잖아요.
네.
언젠간 꼭 돌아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그 남을 울렸건 언젠가는 그게 그 사람한테 화살처럼 돌아온다고 생각을 해서.
사필귀정이라는 거죠.
네, 그렇죠. 참 요즘 보면은 동네에도 보면 많아요. 그냥 옆에만 가도 도박 얘기하고 있고 총판하면 돈 잘 버냐 그런 얘기도 많이 하는 게 카페만 가도 들리잖아요, 집 앞에.
네.
안 했으면 좋겠는 거죠. <laughs>
음,
욕심을 좀 내려놓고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지금 당장에 돈을 많이 벌고 있는 사람들은 못 느낄 거예요. 이게 이 사람이 제가 월에 막 2, 3천 벌다가 이제 당장에 이렇게 빚더미에 이렇게 떠앉으면은 기존에 제가 이제 돈 많이 벌 때 술 사주고 그런 했던 친구들도 다 저를 이제 등져요.
네.
아, 걔는 망하네. 그렇게 낙인이 찍혀가지고 지금 현재 친구들과도 많이 멀어져서 친구들도 안 만나요.
네.
현재는 그냥 일, 집, 일, 집만 하고 그러고 있는데 아마 그거를 보통 사람은 못 이겨낼 거예요.
음.
저 역시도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도 했었고 욕심을 좀 버리고 평범하게 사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진짜.
이제 26살에 26살에 쉽게 만질 수 없는 큰 돈을 많이 만져보셨잖아요.
예, 예. 예, 예.
돈이 많아 보니까 내가 어떻게 변하던가요?
예. 불법적인 것만 보면은 그것밖에 못해요. 지금 토토 총판으로 돈을 벌었던 애들은 분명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내가 회원을 많이 유입시켜서 난 나중에 사이트를 차려야지.
그럼 결국에는 돈을 내가 몇십억을 벌어도 결국에 깜빵 가면은 그냥 그 추징금 맞고 없어지는 돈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통 이게 사람이 돈을 한번 벌어보면은 거기서 헤어나오기가 힘들어요. 도박하는 사람들이 그래갖고 도박에 미쳐서 몇십억씩 날리고도 아직도 카지노에 전전긍긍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발을 안 담그는 게 좋죠. 지금 당장에 그 친구들 부럽지만 외제차 타고 롤렉스 타고 다니고 페이스북에 막 해외여행 다니고 그런 것들이 부럽지만 나중에는 부질없는 거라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죠. 끝으로 긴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얘기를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게 돼서 좀 속이 후련한 것 같아요. 저도 속이 시원한 것 같아요.